책 읽을 시간도 없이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시는 분들 많죠? 아주 잠깐만 시간 내서 근사한 책 한 페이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읽는 건 제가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주시고 혹시 지루하면 중간에 그대로 잠드셔도 좋아요. 같이 읽고 공감과 위로를 받았으면 하고요. 댓글에 다양한 의견을 나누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한 페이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직접 운전해서 출퇴근을 합니다. 매번 그러는 건 아니지만 도로 위를 달리다 보면 종종 불쾌한 순간을 겪을 때가 있는데요. 다른 차량의 난폭운전이나 보복운전으로 위험한 상황이 연출되기도 하고 이기적인 행동으로 눈살을 찌푸릴 때도 있습니다. 최근 뉴스 기사나 SNS를 통해 접하는 이기적인 운전자는 주차장에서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비어있는 자리가 있어 주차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뛰어와서 방해를 합니다. 차가 들어가야 할 주차 공간에 사람이 버티고 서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차할 자리라는 이유로 지금 주차를 하려는 차주에게 다른 곳으로 가라는 것이죠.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이기적인 태도를 가끔 볼 수 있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주변을 둘러보니 사람들 틈에 앉을 자리가 하나 보입니다. 가서 앉으려고 하는데 빈자리 옆에 앉아있던 어떤 사람이 여기에 앉을 사람이 있다 면서 다른 자리를 이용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없지만 곧 이용할 사람을 위해서 빈자리를 사수하는 그 모습은 주차장의 어떤 사람과 아주 닮은 것 같습니다. 나 하나 그렇게 한다고 해서 별일 있겠어? 나 혼자 하는 것이라면 몰라도 다른 사람과 부대끼는 상황에서 나의 이기심은 순간의 유익함만 가져다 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내가 편리할 수 있고 기분 좋을 수 있겠지만 나의 이기적인 생각과 행동 때문에 타인이 불편함을 느끼고 피해를 본다면 분명 잘못된 것이겠죠. 오로지 나를 위해 타인이 희생할 필요는 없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쁨과 만족을 우선하는 것도 좋지만 내 이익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함께 갖추는 것이 최우선일 것입니다. 내가 무심코 하는 행동이 다른 사람에겐 이기적인 욕심으로 비춰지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혹시 그렇다면 주변을 살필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공감과 위로가 필요한 분들께 제가 읽은 이 짧은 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